우리나라 최초의 기상캐스터예요. 김도환
네네.
예.
통보관.
기상청장은 몰라도 김도환 통보관을 모르면 간첩이죠.
예.
아, 체육대회 때 비가 그렇게 온다면서요?
예. 일기예보는 항상 틀리게 마련입니다, 사실은.
네.
항상 틀리게 말이라고요?
하늘과 아주 가까운 곳에서 종로를 아주 오랫동안 지켜보신 분이라고 하네요.
네.
전 기상청 공무원 남기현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 그 중에서도 문화, 예술, 또 행정부가 모여있는 종로의 이야기 하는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오.
아유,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저는 종로에 기상관측소가 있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예. 언제부터 종로에 기상관측소가 있었습니까?
근대식 기상관측소는 1907년 경성 관측소가 섬에 설립돼서 지금의 대학병원, 서울대학병원 자리에 있다가 또 낙원동 옮겼다가 1933년 1월부터 종로구 송월동 1번지에서 기상관측 업무를 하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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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우, 역사도 꽤 깊죠?
와.
114년이 됩니까 지금? 그렇게 되죠.
오, 어이구.
네. 그럼 선생님께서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근무하셨던 거예요?
중앙관상대와 인연을 맺게 된 것은 1968년부터 시작해서 2003년에 퇴직을 했으니까 34년 근무를 했나요?
네.
예, 오래 근무를 했습니다.
네. 기상관측소 얘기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남기현 선생님이 귀한 자료를 많이 또 준비해 오셨다고 해요.
네.
함께 보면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예.
이게 기상관측소 초기 모습인가요?
네, 이게 1932년 바로 지금의 서울기상관측소가 있는 송월동 1번지.
근데 기상관측소의 역사가 100년인 거지 기상관측의 역사는 이보다 훨씬 더 오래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세종대왕 즉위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면은요, 어때요?
그렇습니다. 예. 그럼 1394년부터 지금까지 이야기를 하면 620여 년,
예.
그렇겠네요.
94년인가 서울시가 주관이 돼서 천도 600주년 행사를 했듯이, 아, 종로에서 기상관측한 것은 600년이 넘었다, 이런 말씀을
예. 아.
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야, 정말
네.
예.
그렇겠네요. 자, 다음 사진 준비되어 있다니 또 한번 볼까요?
네.
예.
지금,
저 사진이 아까 그 건물 앞입니다.
여기, 아,
그 건물 앞인데 저 밑에 글자들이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제4회 전국 측후소장 회의 그리고 밑에 단기 4282년이라고 쓰여져 있을 겁니다.
그럼 몇 년도죠?
그것을 30년 빼면 1949년도 찍은 사진입니다.
지금이야 뭐 슈퍼컴퓨터가 있지만 그때의 날씨를 예측하려면은 뭐 전부 다 사람 손으로.
손으로 했죠.
예.
손으로 했고. 그 이제 기상청에 크게 보면은 밖으로 표현되는 것이 기상관측, 그 다음에 내일 모레 또 일주일 후 예보. 이것이 가장 큰 일이 아니겠습니까?
오. 예.
세 시간마다 나가서 백엽상 문을 열고 그 안에 있는 온도계, 습도계 이걸 보고 눈으로 측정을 해서 적는 장부를 관측 야장이라고 하는데 일단 옮깁니다.
예.
이래가지고 약 10분 동안 관측을 다 해가지고 그 하늘도 보고 멀리 내 눈으로 얼마나 볼 수 있느냐 시정도 측정하고 이렇게 해서 국제기구가 정해주는 표준에 따라서 그것을 외국에 보내고 이랬습니다. 그걸 하루 8번 반복을 해요. 그랬던 시절이었죠. <laughs>
보드에다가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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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시고 <laughs> 고기야 막 이렇게 화살표 하시고 뭘
네.
저기 김동완 통보가.
설명. <laughs> 네.
예.
네, 저거 기억이 나요.
예.
그렇죠.
네.
우리나라 최초의 기상 게스트였잖아요.
어머, 너무 반가우신 분이다. 네.
아.
저보다는 약 한 10년 선배님이십니다.
예.
아,
예.
아.
선배님이세요.
김동완 통보관이라고 중앙관상대장은 몰라도 기상청장은 몰라도 김도환 통보관을 모르면 간첩이죠.
예.
예.
아.
우리 유일이 배우는 기상도 그리는 모습을 본 적 없을 거예요, 그죠?
네.
어.
그린다는 건 처음 들었습니다.
<laughs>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려주셨어요.
<laughs>
<laughs> 아니면 기상예보 관련해서 궁금한 건 뭐 없어요?
<laughs>
저 있어요. 이제 뉴스를 보다 보면 기상청 관측 이래 뭐 최고의 한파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 기상청 관측 이래라는 게 언제를 기준으로 말씀하시는 건지.
그렇죠. 예. 최초 기상관측 이래란 것은 서울 지역이면 1907년, 1907년 기상관측을 시작했으니 그 이후에 나타난 현상으로서는 최고다 하는 얘기고, 평년이나 예년이나는 비슷한 뜻이죠. 평년이라면 평균치를 낸 건데 1991년부터 2020년까지
평균.
네.
30년간 평균한 값입니다. 그럼 이 평년치가 과거 30년보다는 또 많이 올라갔다고 요새 우리가 걱정들 하지 않습니까?
그렇겠네요. 네.
아하, 지구온난화가 되고 있다. 이 큰일이다. 막아야 한다.
네.
네.
이런 걱정을 하는 기준이 그겁니다.
제가요, 또 짓궂은 질문 같은데 기상청 체육대회 때 비가 그렇게 온다면서요? <laughs> 사실입니까?
82년인가 83년인가 그 한강 둔치라고 그랬죠.
네.
네.
예, 거기서 한쪽을 빌려서 우리가 과별, 부서별 이제 축구를 하는데 갑자기 한강 쪽 저쪽에 먹구름이 밀려오더니까 소나기가 쏟아지는 거예요. 하필 거기다가 쏟는 것 같다 느낌이. 그러니까 기상청 축구 행사장이라고 써놨던 현수막을 그게 급했지. 그걸 얼른 거기다 감추는 것이
아, 네.
아,
예, 참
<laughs>
야, 뭐 항의전화도 그렇게 또 많았을 거
예,
많습니다.
아닙니까? 예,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욕을 뭐 가장 많이 먹는 직종 중 하나가 기상청 직원일 것 같았어요.
예. 맞아요. 예.
기억에 남는 항의 전화가 혹시 있었습니까?
아, 많죠. 많죠. 뭐 기상이 악화돼서 참 비바람이 심하게 불고 하면은 예보 똑똑히 해라. 국민이 준 세금 먹고 이따위 짓이나 하느냐.
아, 아,
슈퍼컴을 왜 사줬느냐. 이런 그 질타가 심합니다.
어머.
그럼 그 항의하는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예.
네.
그 일기예보를 믿고 나갔다가 많은 피해를 입었다. 아, 누군가 옆에 있으면 한번 주워 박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게 답답한 심정으로 아마 항의를 한 것 같은데, 저도
예. 네.
예.
어느 날 형사당직을 하는 날인데 밤에 점잖은 분이 전화를 하셨어요. 나 아무 아무 부처의 누구입니다.
네.
오늘 당신 예보 믿고, 당신 애들 예보 믿고
어.
어머.
내가 골프를 나갔다가 망쳤다.
어머.
왜 이 모양이냐?
아,
항의를 하시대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런데 일기예보는 항상 틀리게 마련입니다. 사실.
네.
항상 틀리게 말이라고요?
그게 맞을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집 앞마당하고 뒷마당이 다르잖아요.
예.
아.
맞아요.
그리고 요 한강변이 다르고 저쪽에 남태령 관악산 밑이 다릅니다.
네.
어.
여기 무악재 넘어갈 때 다르고.
예.
맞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소나기란 말이 소 등을 가른다는 데서 기원이 됐다고 해요.
예.
네.
소를 나눌 정도다.
어허.
그래서 여름철 날씨는 더욱 변동이 심하고, 그래서
그럼요.
그렇죠.
국민들이 일기예보를 이용할 때 늘 최신에 발표된 예보, 그것이 훨씬 확률이 높으니까 그것을 이용하십사 하는 부탁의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겠네요.
<laughs>
아이고, 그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한테 그냥 혼자 속으로 그냥 삭히시지 그런 항의 전화들을 좀 자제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지금은 한국 기상청의 기술력이나 위상이 세계적이라고 들었어요.
고맙습니다.
뭐 우리 같은 경우에는 공연하다가 다른 지역에 가서 또 공연하러 가는 도중에 비가 지금 올 것 같다라는 예보가 있었는데 행사를 지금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중요해가지고 수시로 막 전화하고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뭐 정확하게 딱 들어맞더라고요. 몇 시 몇 분에 비가 내린다. 근데 공연 딱 끝나고 나니까 비가 쫙 오더라고.
어머.
야, 이게 참 많이 발달했어요.
아,
수치 모델을 자국의 모델을 운영하는 나라가 한 4, 5개 국가밖에 안 됩니다.
어, 그래요?
예. 그게 우리나라도 그 2009년부터 시작 10년간 자체 모델을 개발을 했어요.
대단하네요.
2019년에 모델이 완성됐는데 상당한 선진 수준이라고 합니다. 지금.
예, 그것들이.
그리고 동네, 이렇게 동네마다 내 있는 위치만 켜놓으면 거기에 예보 알려주는 데가 이게
아이, 그럼요.
맞아요.
대한민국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야, 놀랍지 않습니까?
<laughs>
네.
오늘도 녹화 끝나고 바로 공연 또 준비하러 가신다고요?
네, 맞아요.
어떤 연극이에요?
네, 헬로 미스 미스터라는 연극인데요.
어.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한 5가지의 에피소드 연극이에요. 네, 코로나 방역 수칙을 잘 지키면서 계속 공연 중인데요.
그렇죠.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laughs>
<laughs>